안녕하세요. 김유미 노무사입니다. 비경제적 복리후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비경제적 복리후생은 질적 복리후생이라고도 하는데 기업이 별도 추가 비용을 투입하지 않고 현재 보유하고 있는 물적, 정신적 지원 등을 활용하여 종업원의 욕구를 충족시켜주는 것을 말합니다. 비경제적 복리후생의 등장 배경으로는 기업이 갖는 경제적 보상의 한계를 인식하게 되었고 경제적 보상만으로 충족하기 어려운 종업원의 욕구를 충족시켜야 할 필요성이 커졌기 때문입니다. 비경제적 복리후생과 관련된 이론으로는 Herzberg의 이요인 이론이 있습니다. 구성원들의 만족에 영향을 주는 것은 임금보다는 성취감, 인정감, 도전, 책임감 등과 같은 동기요인이 충족되면 성과가 향상된다고 주장합니다. 따라서 비경제적 복리후생을 통해 보상 만족도의 극대화가 가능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비경제적 복리후생의 구체적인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직무 관련 비경제적 복리후생으로서 직무설계, 안전욕구 충족, 준자율적 작업집단 실행, 직무 중요성을 높여 존경욕구 충족, 자율근무시간제도 실행, 도전적 직무 부여 등의 방법이 있습니다. 두 번째, 성과 관련 비경제적 복리후생으로서 많은 승진 기회를 부여하고 성과 높은 직원에게 재량권을 확대하고 넓은 작업 공간을 제공합니다. 세 번째, 조직 구성원 관련 비경제적 복리후생으로서 해고 통보 기간을 준수하고 참여적 리더십을 존중하고 상황에 따라 관리직과 일반직을 구분하지 않고 유연하게 운영하는 방법이 있습니다.